네, 여러분들에게 단기 임대에 대한 진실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단기 임대가 여러분들이 임차로 들어가서 계약을 하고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. 단기 임대 같은 경우는 뭐 에어비앤비도 있고 33M2로 진행하는 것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는 허가를 내려면 내가 실거주 요건을 갖춰야 돼요. 그래야 정식 등록으로 이제 에어비앤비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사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이 실거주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33M2 단기 임대를 시작합니다. 여러분들이 단기 임대로 했을 때 수익률을 계산해 보셔야 되는데요. 일주일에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돈이 30만원에서 50만원 사이일 겁니다. 그러면 최대 50만원이라고 할게요. 그럼 일주일에 50만원, 한 달이면 4주 200만원입니다. 나가는 비용들을 계산해 보셔야겠죠. 월세가 뭐 50이든 70이든 80이든 저렴하게 들어가서 순 비용이 100만원 내외로 나간다면 충분히 그 정도 수익은 괜찮다고 봅니다. 그런데 너무 포화 상태로 되다 보니까 숙박을 할 수 있는 물건들이 많아지죠. 그러면 수요 대비 공급이 많아지는 거잖아요. 그러면 당연히 가격 경쟁을 하게 됩니다. 그럼 50만원 받을 게 얼마 받죠? 뭐 35만원, 40만원 이렇게 내려갑니다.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수익도 못 내, 그리고 시간은 시간대로 버려, 그리고 왔다 갔다 청소비에 힘들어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후회할 수도 있죠. 여러분들이 만약에 단기 임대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소액으로 빌라나 이런 물건들을 하나 낙찰을 받으세요. 시세보다도 한 4천만 원, 5천만 원 저렴하게 낙찰을 받고 그 물건을 단기 임대로 도전을 해보세요. 그리고 나서 수익을 내다가 추후에 매도까지 해서 매도 차익을 몇 천만 원씩 벌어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돈이 불어나는 거지, 단순히 50만 원, 30만 원 벌려고 하다가는 내 돈 2천만 원, 3천만 원, 4천만 원 그 보증금으로 묶이고 여러분들이 운영이 잘 안 되면 다른 사람한테 넘기기도 힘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기 임대를 조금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좋은 금액에 보수적인 금액으로 역세권에 투룸 빌라 같은 거 낙찰 받아서 단기 매도하거나 아니면 단기 임대로 돌려보시는 게 여러분들이 리스크를 막을 수 있는 겁니다. 빌라나 이런 주거용 물건 같은 경우는 상가가 아니에요. 상가는 저렴하게 받아도 매도가 안 되면 큰일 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. 그렇지만 준신축 빌라는 저렴하게 매도만 하면 충분히 매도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괜찮은 빌라를 낙찰받아서 단기 임대로 경험도 해보고 단기 매도까지도 할 수 있는 이런 수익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 꼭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리고 여기저기 유튜브에서 단기 임대로 수익이 얼마까지 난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무작정 시작하는 것보다는 이야기를 듣고 한번 여러 가지 계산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. 그 계산을 해보고 이게 될 것 같다, 수익이 나는 소액으로라도 벌면 괜찮다 라고 할 때는 하시겠지만, 내가 원하는 수익률이 되게 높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그런 기대치가 높은 상태에서는 무작정 막 계약해 가지고 하는 거는 조금 리스크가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차라리 공부를 더 해서 경매로 낙찰을 받고 약 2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정도 안전마진을 둔 상태에서 단기 임대를 돌려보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겁니다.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 좀 많으실 텐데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에 대해서는 꾸준하게 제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